어디 갈래? 빨리 찍어봐요. 여기 끝에 내볼까? 뭐야, 핑 시스템이 좀 바뀌어졌네? 아, 나 핑 시스템 다 초기화해야겠다. 거기 노란 핑 아니면 초록 핑? 초록 핑?
초록, 초록ping.
머리 위에 내리고요. 여기 깐나서 기다려봐.
아, 뒤에.
저쪽, 저쪽 집에 내렸어. 다운 하나. 와! 앞으로 이동. 마무리 짓고. 여기 집안에 있어요.
나이스.
여기 집안에 있어요. 이 층.
갈래?
가야죠.
나 근데 권총이다.
아, 괜찮아요. 들어가요. 이 층에 이 층, 이 층. 가요.
없는데?
있죠?
야, 여기 앞에.
또 내렸다. 앞에? 카파. 아! 어, 그래도 모던 워페어 쓰리 오면서 속도감이 좋아졌다. 그죠?
그러네.
확실히 이번에 그것 때문에 말 많아. 모스키토 드론, 가, 가디언, killstreak가 존나 많이 뜨네. 뭐 딱, 어, 아, 사십 분.
야, 옆에, 옆에. 여기.
앞에, 이 집에.
여기. 바로 옆에.
천천히 할게요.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어디에 있어요?
아, 바로, 가- 내가 나 핑 찍은 데 차 뒤에 두, 두 명 있어. 앰뷸런스 차 뒤에.
네. 만나 새끼들. 복수가 아, 까비! <laughs> 한 명 더 있어야 돼. 아, 이거 소리가 너무 작다. 다 좋은데. 소리를 좀 키워야겠어.
아, 여기도 있다.
나이스.
야, 여기도 있다.
어, 오랜만에 슬라이딩 캔슬 하니까 조금 느낌이 어색한데?
여기도 있다.
어?
아이고. 어.
몇, 어, 몇 층에 어디 있었어요?
아, 밑, 지, 그 밑에 땅에 있어, 땅에. 아까 핑 찍어놨는데.
어, 뭐야? 오, 뭐야? 오, 이거 사라져가지고 깜짝 놀랐네. 안 되면 자살하셔도 되는데?
오케이.
어, 이거 마음에 든다. 방독면을 쓰고 벗는 모션을 이렇게 바꿔놨네. 어, 이거 마음에 들어. 배낭 시스템도 나쁘지 않고 아직까지는. 뭐 오시면은 별짓이 보고 있지. 나이스.
아,
오, 오시라고 했지 죽으라고는 안 했는데.
내가 핑 찍어줄게, 계속.
형 들어오세요. 무빙하면서. 저쪽으로 최대한 기어 들어오세요. 아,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기어 들어오세요. 싸고 있어요. 오세요.
오케이. 박격포 안 맞아 죽으면서.
<laughs> 말하자마자 맞아 죽었어. <laughs> 이거 좀 웃겼네.
지원이 온다.
어,
가스가 움직여.
오, 이렇게.
야, 여기 뒤에도 사람 있다.
오케이.
폭탄 셀 활성. 보급위치 가격이
내 집에 사람 있어.
오케이. 잠깐만요.
나머지 스쿼드
형 쪽으로 푸시 들어가요.
니 쪽으로 갔다.
형, 형 일 층에 있어요. 형 쪽에, 아, 형 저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아하.
아.
너한테 달렸다. 생존하고 스쿼드를 재배치해.
뭐. 아, 배틀레이지가 기본 특전으로 들어갔구나. 이 층에 두 명. 이 새끼들 조져야겠어, 내가. 싸가지 없는 새끼들. 반대쪽 이 층에. 어, 두 명.
아군이 재배치 중이다. 잘했어.
아, 까비. 이 대 일 한번 하고 있었어요. 아니, 그, 그냥 게임 조금 익숙해지려고 그냥 싸우는 거라서 현재. 무장 쪽에 한번 내려볼게요.
사라지고 있다.
아, 하긴. 어? 괜찮은 거죠?
어. 아, 씨발, 그냥 죽어야겠다.
이제 네가 마지막이다. 생존하고
어, 아니야.
스쿼드원을 전술지도에 표시한다.
그 정도 실력으로 잡으려고 하면 오산이었어, 친구야.
전부 처리.
태중이.
This is class. 어, 좋아, 좋아, 좋아. 무빙도 오랜만에 살아난 느낌이다. 어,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어, 오른쪽 위에서 쏘네. 일단 장전하고 들어갑시다. 왼쪽으로 돌아야 되거든요, 이러면. 저기. 들어갑시다. 왼쪽으로. 여기. 어, 저 앞에 사람?
아, 아. 저로, 여기로 정글짐을 타고 가네.
나쁘지 않다. 이런 거 재밌다. 이런 기믹들 많이 있는 거 좋아. 들어갑시다.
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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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이 건물. 잡으러 가자.
오케이.
이 깐나 새끼 이거.
가자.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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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운. 마무리 지으러 갑니다. 뒤에
뒤에.
일 층으로 뛰어내렸다. 어, 아니야, 팀전멸이야. 아, 달달하다 킬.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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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
오케이, 확인, 확인. 가는 중.
가스가 접근한다.
잡으러 갑시다. 광장 좀 몰았다. 아, 여기 못 올라가? 자. 아, 살렸다.
여기. 나 올라간다.
어.
전원 일부가 안전지대 밖에 있다.
어? 존나 아파. 살았죠? 들어가야 돼요, 근데 저희. 하나 더.
어.
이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네가 먼저 뛰어야 되잖아. 아, 근데 아직 조금 에이, 그 총알이 좀 익숙지가 않다. 반동이나 이런 게. 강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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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 여기.
잡으러 가. 간다, 펑. 어?
아이고, 뒤에, 뒤에, 뒤에. 옆에, 옆에.
에.
가스가 접근한다. 새 안전지역 확인.
또 살려. 어, 어, 시원시원하다. 근데 총알이 없네. 어, 군수품! 나이스! 고맙다, 친구야. 군수품 필요했어, 마침. 너가 나의 은인이구나. <laughs>
아홉 남았다. 상황이 안 좋다. 움직여.
어, 몰, 몰래기야, 몰래기야.
여기, 여기 사람.
어디요? 오케이. 뒤에?
이 번에. 어, 이 번 핀. 뒤에.
잡고 가야겠는데?
안전지대로 이동하는 게 좋아.
여기 있다.
빨리 이동해.
찍고 있어요? 다운! 팀전멸 찍어드릴게요. 아, 앞으로 좀 그래도 걸어오시면서 하시지, 이거를. <laughs> 바로 커버 어떻습니까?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면서. 아, 시원하다. 어, 오른쪽. 소리. 깜깜. 어, 잡아, 잡을 찍어야겠다, 이거는. 정면에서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냥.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정면에서, 정면에서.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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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싸가지 없는 새끼들. 여기, 우리 왔던 기차, 왔던 기차.
오케이, 확인.
알고 있어요? 우리 위치.
뛴다. 멀리 뛴다. 잠깐 괜찮아요. 잠깐 대기 괜찮으니까. 위치 한번 걸치거든요. 오른쪽 왼쪽부터 한번 봐야 돼. 앞집. 앞집에도 있어요. 한번 대기. 아, 나이스. 따라가면 되긴 하는데 왼쪽부터 봐야 되나 이러면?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어디 뒤로 뒤로 어디?
뒤로, 뒤로 가자. 여기 뒤로, 여기.
거, 아니요, 안 되죠, 안 되죠, 안 돼, 안 돼, 안 돼. 그쪽에 있어요. 그쪽에도 있어요.
안전지대가 먼 곳에 있다.
요쪽으로 따라 들어가면서 여기 앞에 사람 있고 우리가 앞에 들어가면서 기차 따라 들어가면서 잡는 수밖에 없다. 앞쪽 하나 더 이용할 거예요. 고.
오케이.
앞에.
앞에, 앞에!
어, 뭐야?
Top five에 들었다.
아, 저격, 저격.
알린다. 리서전스가 끝났다. 기회는 없다.
아, 가비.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다섯 바퀴 안 남았었는데.
아하, 나쁘지 않다. 일단 찍으세요. 이번엔 제가 집중해서 하겠습니다.
장비랑 낙하산을 챙겨.
확실한가?
모든 위협과 도전을
네, 확실합니다.
경계를 늦추지.
네, 네, 선생님.
제대로 하도록.
아까 형이 하시는 거 보니까 이제 믿고 맡겨도 될 것 같네요, 제 등을. 그냥 닥치고 따라가겠습니다.
리서전스.
가자.
아니, 장병장님 생리이신가? 왜 그러지? <laughs> 엄청 까칠하신데? 하면서 <laughs>
현상금 목표를 확인했다.
폭탄드로 쓸게요. 그냥 못 쓰는 거보다는 쓰고 뒤지는 게 나으니까. 어디 뭐 보이질 않네? 주변에 너무 조용한데요?
어...
주변에 뭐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
아, 여기 가자. 닦으러 가자.
여기 여기 어디 여기요?
아니, 그, 저기, 노, 노랑색.
잠깐만요. 폭탄 드론 쓰고 있거든요. 잠깐만.
해당 스쿼드의 나머지 오퍼레이터도 표시한다.
<laughs> 잡았다 나. 깐나 새끼.
처리해.
어디야?
저 멀리 있어요. 저 핑 찍은데 상점 근처 노란 핑 가자는 거죠?
어.
오케이. 아, 일 층하고 옥상에 있었나 본데?
Atrás de mí, correteándome.
붙나요? 붙을 건가요?
Ah, te vas a tapar, pero el otro.
어, 가자.
Vete, suelta, suelta, sobre esto.
집 앞으로? 집 안으로?
Pendejo, ahí está el otro. Dos equipos de cinco. Corre, corre, amigo, corre. ¿Por qué hay tres?
하나.
사살 나머지도 포착했다.
잠깐만요. 잡았나? 하나 더 있다.
나머지도
갑바 채우세요.
오케이.
이 층 계단에 있는 것 같거든요. 가죠.
Tengo idea, güey. No, yo me imagino que era el equipo.
갑바 충전.
오케이.
고.
어, 씨발, 뭐야.
미친 새끼 있네 이거.
<laughs> Tumbé uno, güey.
저도 바로 커버했습니다. 이렇게.
나이스.
이게, 이게 엎드려 있는 애들 은근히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조심하긴 하셔야 돼요. 방건은 운이 안 좋긴 했는데.
어, 씨발. 깜짝 놀랐네, 씨발 새끼.
네, 그런 애들, 저런 애들 좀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 보-, 어, 눈앞에 있는데도 안 보이죠 잘.
어, 어, 진짜 안 보여.
네, 맞아요. 그거는 알고 있어요. 저도 가끔 순간적으로 왜냐면 앞을 보고 있다가 엎드려야 되는 거니까. 뒤에 있는 현상금 먹.
아, 그래도 샷건으로 아빠 다 닦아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뒤에서 현상금 먹고 올게요 제가.
역시 시가전은 샷건이 최고야.
그건 맞죠. 저도 샷건 먹었거든요. 그래서
먹었어?
먹은 중 올라가는 중. 좀 있으면 무장 부를 수 있어요.
현상금 목표 확인.
어, 현상금 또 뒤에 있어? 와 뭐야, 현상금 기차인가 본데? 미쳤네?
어,
날른다. 저, 저기 핑 찍은 데 있고요. 저 들어갈게요 일단. 여기 평야여가지고 오래 있으면 안 돼요. 저저 핑 찍은 쪽에서 들어올 거야 아마도.
어, 확인.
무장투하가 접근 중이다.
어?
어!
마, 아, 스나. 이래서 스나 조심하셔야 돼요. 갑바도 다 챙겨주시고. 올라가면 살 수 있나요?
응.
어, 올라가는 길이 너무 복잡해. 가는 중. 어, 그래서 항상 멀리서 어디 있나 이렇게 째면 안 되고 살짝 살짝 보면서 계속 무빙을 살짝 쳐주셔야 돼요. 갑바부터 찍으세요 일단. 왼쪽에. 아 너무 멀어서 이거 스나 아니면 딜이 안 들어가네.
야, 그거 찍었다.
뭐요? 정면 모습이요?
공습.
푸시할까요 그냥?
어, 가자. 뛰어.
가스가 온다. 안전지역으로 움직여.
이 편 위로 올라갔을 거거든요. 계단으로 올라올까? 자, 갑바. 왼쪽으로 뛰었어요. 하나 더 머리 위, 하나 더 머리 위.
어, 나 갑바 좀.
갑바 채우세요. 올라갈 거예요 계단 따라. 이번, 이번 제가 앞장설게요.
그래, 가자.
방부터 클리어해야 돼. 방부터. 항상 이런 방에 살짝. 어? 있어요?
갑바 좀. 갑바 앞에, 앞에, 앞에.
아, 아. 어디 계단이에요?
어, 계단.
나이스 잡았어.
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
어이 새끼 미친 새끼네 이거. 총도 안 먹고 그냥 걸어가지고 이, 이, 이 지랄은 좀 아니지.
야, 너 어디 있지? 아, 저기 있네. 어, 여기.
옥상에 옥상 옥상. 아 이거 새끼 좋은 총 쓰네. 싸가지 없이. 맞나? 나도 한번 써봐? 아니야, 난 에이알 파야. 일단 에이알부터 레벨업 하고 쓰자. 에이알의 샷건 시가전은 이거 최고니까. 폭탄 세일인데 갈 데가 없나?
잠깐만. 나 총 좀.
저희 무장이 어딨죠? 씨에이비가 저기 쪽 있구나. 저쪽 가볼까요? 아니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 무장 가고 싶은데 이거 저희 들어가야 돼요 이제 가스 때문에. 아씨 무장 가요 그냥?
음.
남자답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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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디로?
어, 야, 아, 저기 있구나. 야, 그럼 우리 이거 타고 바로 움직이자.
예. 네. 어디로? 어디로 갈지 미리 정해놔야죠.
가스가 접근 중이다.
갑바 있죠?
어, 어, 있어, 있어. 여기로. 중앙으로 가자.
잠깐만 가는 중. 어, 왼쪽에서 본다. 왼쪽에서 여, 여기서 봤어요. 핑 찍은 데서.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여기 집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따라 갑니다.
스쿼드가 안전지대에 있다.
밑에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에 라이핑.
확인.
아이 새끼들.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정민고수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네, 정, 정무수 맞으면 아파. 여기 여기 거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레이더 on. 어, 앞에 있네. 아직 앞집에 있다. 레이더 레이더 뜨죠?
오케이.
하나 더. 두 명, 두 명.
야,
하나 더 있어요. 한 팀 더 있어요. 저기 있었는데, 아, 이거 에이알이어가지고 잘 안 되네. 여기서, 아, 여기 있네, 아직도. 와, 에스알 약간 반필수겠는데? 근접전 하는 미친놈들 아니고서는?
가자.
리서전스가 종료됐다. 두 번째 기회는 없다.
어디로, 여기 그냥 존버하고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됐다.
알린다.
정명우습 한 칸 내려갈게요. 아, 뭔가 가져왔으면 좋았을 텐데 가져온 게 없어가지고.
일 층에 에스알 있거든?
아니 아니 안 쓸 거예요. 여기 그렇게 옥상에 있으면은 뚝배기 맞을 수도 있어서. 여기 있는데 저? 여기 있다. 에스알 있어요 혹시?
밑에 일 층에 있다니까?
어디요?
아, 이거 일 층까지 내려갔다 오기가 좀 애매한데. 아니, 그냥 에이알 쓸게요. 뭐 멀리 있는 애들 그냥 에이알로 좀 견제하면 되지 뭘. 사람이 어디 어떻게 있는지 몰라요 저도. 이런 지형지물 잘 이용해서 쏘시는 것도 중요하고. 뛴다! 뒤에 있는 친구도 뛴다 이제. 에스알이에요 형?
어.
한 번만 줘보실래요? 저? 날라오는데? 에스알 한 번만 떨궈주실래요? 떨구셨네?
어, 어.
이제 열 남았다. 승리를 쟁취.
조심, 이제 올 수도 있다.
어, 쨘다 나 왼쪽에서. 그렇게 해서 뚝배기 맞아요. 조심하시고요.
가스가 온다. 새 안전지역 표시.
여기 있는 것 같고.
여기 하나. 여기, 여기.
그래, 오케이. 들어가야 되네.
저기, 저기.
존나 느려 진짜 탄속. 아씨, <laughs> 에이알 쓰자. 총 좋은 거 안 쓰고는 힘들겠다. 템프스톤도 아닌데? 아까 내 에이알, 내, 제 에스알 어디 갔죠? A, A, 에이알. 정면 우선 내려가야 돼. 일단 내려오세요. 일단 내려오세요. 일단 내려오세요. 내려가, 내려가. 옥상에 한번 걸치니까 옥상 한번 더 가죠. 에이알 아까 제 거 주실래요?
오케이. 이거 위에 있어.
하나 더 있을 거예요. 아빠 채우고 다시.
가스 접근 중.
이 새끼 여기로 올라왔네. 에스알. 뭐야? 아, 에이알이 아니네? 에스엠지네? 일 층에 있는 것 같거든요? 느낌상 일 층이에요 이거. 한번 걸치니까 잠깐 대기. 아, 새끼들 진짜 정, 정우에서 존나게 쓰네 진짜. 가, 안으로 들어가야 돼.
어디?
여기 한번 클리어해볼까요?
아이고, 떨어졌다. 여기.
어, 올라오세요.
여기 있다. 여기 일 층 있네.
일 층에 있을 거예요. 당연하죠.
이 새끼 폭탄 쏴놨네.
옥상으로 가요. 옥상, 옥상으로. 괜찮아, 옥상. 됐다. 레이더 있어. 어, 맞네.
내려가면 안 돼요. 떨어지면 안 돼요. 절대 떨어지면 안 돼요. 우리 위치 괜찮고요. 여기 쪽에 사람 있고 한번 버틸 거예요 이번 턴에. 아, 버텨요 버틸 거예요 버틸 거예요.
Nice. 가스 움직인다. Nice.
우리 밑에 있었거든요. Nice. 우리 밑에 있어 오는 애들 이제 봐야 되죠. 다운.
Why isn't my mask working?
Can I get
가야 된다.
Oh,
옥상에서 옥상으로 이동하죠.
I got self revive here. I gotta use it.
날아가는 거 썼어요.
Oh shit! How do I get out of here? No. Oh shit.
가야 돼요 이제 또. 가면서 해야 돼요. 들어오면서 어 뭐야? 들어와야 돼요.
가, 가고 있어. 나 좀만, 한 번만. Nice.
마지막 하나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앞에, 앞에, 앞, 네 앞에.
오케이 확인했어요 여기. 안쪽 확인. 지지!
Nice!
아, 와, 형님 그 킷 따먹으라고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요. <laughs> 진짜 가스 밖으로 그냥 돌진을 하시네. 와, 먹었어. 결국 먹었어.
아니, 뒤에 있었어, 내 앞에.
아니 뒤에 있는 건 아는데 가스가 땡겨지는 상황에서 가스랑 살짝 안, 안쪽으로 이동해도 됐었거든요. 아 근데 이거 운이 좋았다. 진짜 운이 좋았다. 이거 저기 좀 못 맞추는 친구였어. 어우 그래도 승리를 오늘 봤어요. 역시 형이랑 할 때는 high ground 먹고 오는 거 다 닦아야 되네요 그냥. 그래도 첫 버전 승리를 또 해버렸어. 그래도 다행이다.
걸림돌은 좀 심한데?
<laughs> 아 본인이 생각했을 때 평, 평가를 하면 어떻습니까? <laughs>
이거는 좀 많이 했어.
네, 이번 거 많이 한 거 인정하겠습니다.